8월 3일 말씀 예레미야 44장 1절에서 14절입니다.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그 말씀은 이집트 땅의 믹돌과 다바네스와 놉과 바드로스에 사는 유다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가 예루살렘과 유다 여러 마을에 내린 재앙을 보았다. 보아라, 그 마을들은 오늘날 아무도 살지 않는 폐허가 되었다. 이는 그곳에 살던 백성이 악한 짓을 했기 때문이다. 그들은 너희도 알지 못하고 너희 조상들도 알지 못했던 다른 신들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하여 나를 분노하게 했다. 내가 내 종인 예언자들을 거듭 그들에게 보내어 그런 역겨운 짓을 하지 말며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내가 싫어한다고 전하게 했다. 그러나 그들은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귀 기울이지도 않았다.
그들은 악한 짓에서 돌아서지 않고 다른 신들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하는 일도 멈추지 않았다. 그래서 내가 내 큰 진노를 유다 여러 마을과 예루살렘 거리에 쏟아부은 것이다. 그리하여 예루살렘과 유다의 여러 마을은 황무지가 되었고 지금까지도 폐허로 돌무더기로 남아있다. 그러므로 만군 하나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찌하여 너희는 큰 죄악을 저질러 너희 스스로를 해치고 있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남자와 여자와 어린이들과 아기들을 유다 집에서 끊어놓아 아무도 살지 못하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는 너희 손으로 만든 우상으로 나를 분노하게 하며 너희가 살고 있는 이집트 땅의 신들에게 향을 피우며 제사를 지냈냐? 그것은 너희 스스로를 망치는 짓이다. 너희는 세계 온 나라의 저주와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다.
너희는 너희 조상이 저지른 죄를 잊었느냐? 유다의 왕과 왕비들, 그리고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저지른 죄를 잊었느냐? 유다 백성은 오늘날까지도 너무 교만하다. 나를 존경할 줄 모르고 내 가르침을 따르지 않는다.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에게 가르쳐준 율법에 순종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내가 너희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작정했다. 내가 온 유다 집을 멸망시키겠다. 유다에 남은 사람들이 이집트로 가서 머물러 살 생각을 하고 있으나 그들은 이집트에서 전쟁과 굶주림으로 다 죽을 것이다. 가장 낮은 사람으로부터 가장 높은 사람에 이르기까지 그들은 이집트에서 전쟁과 굶주림으로 죽을 것이다.
다른 나라들이 너희를 역겨워할 것이며 너희 모습을 보고 놀랄 것이다. 너희를 보고 저주하고 욕할 것이다. 내가 예루살렘을 심판했듯이 이집트 땅에 사는 사람들도 전쟁과 굶주림과 무서운 병으로 심판하겠다. 유다 백성 가운데 살아서 이집트로 간 사람은 아무도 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이다. 그들이 유다로 다시 돌아가 살고 싶어 하더라도 아무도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도망간 사람 몇 명을 빼고는 아무도 돌아가지 못할 것이다. 오늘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은 당신 편입니다.